이거 유튜브에 올라오는 거냐고요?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아직이야!
안녕하세요. 아니래요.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룰 설명할게요. 못 들으면 본인 탓입니다. 지금부터. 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아,
야, 뭐, 저, 조용, 조, 조, 조용히 해, 미친놈들아. 아, 컨셉 좀 개맞네.
I love 김치.
뭐야, 안 너무 김차.
코리아 최고.
천개 올려, 백 개 올려, 천 개 올려, 백 개 올려, 천 개 올려.
<laughs> 안녕하세요. 김현준만 목 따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누님만 못 따라갔습니다.
<laughs> 이 새끼 뭐야.
반갑습니다. 자,
자기야 멋진 밤이야. 안녕 찡긋. 음 hi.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아, 졸라 웃기네, 게임. 아, 게임 졸라 웃기네, 이거. 오, 신기해. 뭐야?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죽을 수 있나? <laughs> 아니, 자기, 자기소개 졸라 웃기네.
꾹 누르고 마시면
뭐야, 뭐 누르고 말씀하라고요? 아,
일 채널에, 일 채널에 계신 분 없나요?
이거 어떻게 말해요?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희, 여러분 어디 계세요?
저희요?
저 지금 여기 독수리 캠프 근처거든요. 이글 캠프.
저희 서쪽에 있어요, 서쪽.
아, 그러면은 머네요. 네, 저리 가세요. 다른, 다른 채널 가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사 채널에 계신 분 계세요?
저요.
너 왜 따라왔어요? 너 방금 걔잖아요.
저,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저 죄송한데 어디 계세요, 님? 어디 계세요?
네.
어디 계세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럼 님도 필요 없어요. 다른 채널 갈 거예요. 저 수고하세요.
아, 저
네, 수고하세요. 저는 지금 저를 도와줄 사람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파밍을 먼저 하면서 칼로 쑤셔야겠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 뭐야, 저 신호탄? 뭐지 저거? 누군가가 벌써 뭘 찾은 거야? 지금 헬기 오고 있는데? 잠깐만, 여기잖아. 보급이잖아. 어, 자, 어 잠깐만. 이거 내 건데? 오케이, 두 개! 나한테 온다! 내 거다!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 뭐야 이거! 칼 있어, 임마. 아무리 니가, 니가 아무리 세다고 해도 컨트롤하는 칼을 이길 수 있을. 어, 잠깐만, 너무 아프고요.
죽어봐 임마. 오케이, 죽였다.
어, 그럼 여러분 저 일단 통성명부터 합시다.
이걸로 치...
통성명부터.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어, 일단 앉으세요.
예, 앉으라고요? 어떻게 하는 어떻게 하는 아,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일어서.
예, 앉았어요. 왜요?
일어서.
예, 일어서.
일어서. 일단 정신교육부터 들어갑니다.
아, 앉아.
앉아. 일어서.
일어서.
바로 굴러.
어떻게 불러요? 아, 그러게요!
굴러!
그러게요! 뭐, 뭐 하는데 그러게요! 뭐 하는데 그러게요!
우로 굴러.
뭘 그러고 있어요?
됩니다.
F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이파이브. 오케이! 합류. 저 이거, 저희, 아, 리버, <laughs> 리버풀. 저희가 합류, 이거 뭐냐? 저 지금 근처에 피 맴돌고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나요?
어, 그거 지금 피 뭐야, 주변에 빨간 빛이었습니까 화면에?
초록색이에요, 저.
아, 그거 감염된 거예요. 이거 버섯 먹어야 되거든요. 일단 따라오세요.
네, 따라갈게요. 여기로 한번 가봐야겠다.
<laughs> 다 오시, 다 오시고 있어, 지금.
님들 여기 총 있는 사람 이거 좀 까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따도 돼, 안 따도 돼요.
아, 문으로 부술 수 있네?
와, 덩치 봐.
와, 펀치 센 거 봐.
다오!
어우.
아, 뭐 파밍할 거 없나? 예.
아, 누구야? 나 때렸어, 씨.
주사기 구해왔다는.
어, 알았어. 나 왔어. 잠깐만 때릴게.
야, 좁혀, 좁혀, 좁혀.
팠어. 나 찔러줘, 주사기로. 나 안전해주고 싶어.
이거 없, 이때 여기 있네.
어, 잠깐만. 얘 뭐야?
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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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잠깐만. 잠깐만. 강해 보이는 친구.
아, 수고하세요.
아, 존나. 야, 날 버려. 야, 날 버려. 야, 날 버리면 어떡해? 개들아. 야!
난리야.
야!
비켜봐, 다.
야, 나
죽이면 안 되잖아요.
아니, 날, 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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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일로 왔어요. 일로 왔어요.
뒤에, 뒤에.
일로 넘어왔어요. 일로 넘어왔어요. 일로 넘어왔어요.
비켜, 나 비켜.
아니 미친. 야, 나를 두고 문을 닫으면 어떡해?
아무튼 아님.
아, 놈들아!
뭐야 이거? 오, 유물.
도망가.
충신 그 자체.
어, 우리 싸우는데.
저 이거 버섯 좀 주실 분.
우리 싸우는데 다 도망가 지금. 니들 쳤어.
뭐, 버섯 좀 주실 분. 꼬피님, 님 팀원 어디 있어요? 어딨냐고요?
탈퇴했어요. 아!
네, 우리 팀원 한 명 죽었어요.
따왔죠.
에헤, 감사. 잠깐, 우리 팀원 한 명 죽었다고요?
예.
님은 자꾸 왜 우리 팀원한테 자꾸 뭔가 막
아, 맛있다. 아니, 주는데 받아야지. <laughs> 주는데 거절할
저 팀 아닌데.
아! 아!
자, 우리 팀원이 어 다른 여자한테 홀렸거나 죽었거나.
네.
음.
네.
설마요? 아니겠죠. 예.
님 버섯 좀 주세요.
저도 꼬피님.
에?
님네 팀원한테 가세요. 왜 여기 있어요 대체?
뭐야 이거?
야, 그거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이거 뭐야? 저 뭐예요?
네?
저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자, 이게 뭐냐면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거.
네. 화타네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한테 쓰면은 살아나고, 아니지, <laughs> 반대로.
네.
어. 그러니까 시체에다 쓰면은 살아나.
뭔지 알고 받아가.
아니! 저희 꼬피님.
그러니까 지누님한테 쓰면은 유물 님 거임.
네.
에?
아, 그래요?
예.
에이.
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오늘의 엠브이피는 바로 바로
에이. 에이.
아, 일단 끝내- 어, 거의
야, 준아 일로 와봐.
목에 피키가 너무 심하신데?
일로 와봐.
잠깐만, 저기요, 저 지금 너무 피키가 많이 올라가지고요. 저 뭔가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 꼬피님, 다른 분들 어디 있는 줄 알아요? 나 이거 flare gun을 쏴야지 탈출할 수 있는데 flare gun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예.
나 flare gun 있어.
어, 누나 쏴줘.
이라.
근데 이 사람 있으면 그거 안 내려옴. 헬기 안 내려옴.
나 버섯 좀.
보급만 좀, 보급만.
있어야 되지
나 버섯 좀.
Flare gun 줘.
지누님 죽어요.
네. 에?
아, 죽어요.
해독제 필요한 사람.
야, 여기까지 와서 감염당하지 마, 미친놈아!
진짜.
아니, 왜 여기까지 와서 감염당해? 씨.
감염당하지 멍청이들아.
해독제 있어요, 해독제.
꼬피님!
어디 가세요?
꼬피님 flare gun 좀 주세요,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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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발 flare gun! 제발 flare gun 주세요.
잡았어, 잡았어. 내가 잡았어, 잡았어.
꼬피님, 제발 flare gun 좀 주세요, 제발.
야, 내가 탈출 못하면 다 탈출 못하는 거야. 내가 탈출.
이걸로 뚝배기 깨버린다, 이걸로.
유물이다, 유물.
야, 유물, 유물이랑 교모 교환하자.
뭘 유물이랑 교환해, 미친.
<laughs> 유물이랑 교환하자.
아,
유물이랑 교환하자고. <laughs>
니마. 아까 상자에 flare gun이라고? 님 필요 없대요. 잠깐만. 이거를 이거 어떻게 열어?
아!
못 열잖아.
있어야 돼요. 총 있어야 돼요.
총 없어서 못 여네.
Lockpin 있나요? Lockpin? 오 번, 오 번에 lockpin 있나요?
어, 나 lockpin 있어요.
네, 이걸로 열 수 있어요.
안 열어.
네, 안 열어주겠죠?
안 열어. <laughs> 열어줄까?
네, 네, 네.
어, 클릭 미스 났다.
오 초 남았어. 삼, 이, 일.
삼! 아니.
열었어.
아!
수고요.
어떻게 쏴 이거? 왜 안 쏴줘?
끝났잖아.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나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지 나?
열심히 언제 죽었어?
선생님, 이게 뭡니까?
뭐야? 나 죽었어?
아!
여러분, 스트리머들끼리 죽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안 죽이고 못 빼겠어요.
여러분 이거 유물 개수 네 개로 하고 먼저 탈출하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스트림 안 죽이면 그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유물이 하나니까 게임이 안 끝나요. 줄 수 있던 거.
에이, 왔어.
뭐야? 저희 꼬피님 제 채널에 나가세요.
엄마.
여보세요? 지누야 반갑다!
<laughs>
지누님 팬티색 보여줘라. 팬티색 뭐해?
나 파밍하러 가야 돼. 다 비켜. 막는다 막는다. 아! 잡았다. 잠깐만, 나 맞은 것 같은데? 맞은 건 중요하지 않아. 파밍을 먼저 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제 너한테 갈게. 돈 먹었으니까.
<laughs> 뭐, 뭐 하는 인간이야.
너에게 달려갈게.
어 잠깐만.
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정리 좀 할게. 어, 반갑다 반갑다 지누야 지누야.
어, 뭐야?
어, 지누야 지누야 지누야.
일단 박수 박수 쳐 박수 쳐.
가져가라 가져가라.
맺는 순간 죽여.
어.
동생 맺는 순간 죽여.
누구야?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누구야? 어떤 놈이야? 나와. 어떤 놈이야? 자신 있어.
더 살고 싶어. 나 더.
야, 나 지누야. 자, 총 가져가.
치킨 먹고
지누야, 총 가져가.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신청 안 할게.
자신 있어!
미안해 미안해.
있어 없어 자신! 자신 있어! 움직이지 마! 자신 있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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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자신 있냐고!
미안해 미안해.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야?
야 자신 있어 없어!
미안해. 나 빡빡이다 나 빡빡이다 나 빡빡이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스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이파이브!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아까 고차비님 뭐 어디? 고차비님 뭐 나 그 스트리머끼리 죽이면 된다고요? 어딨어 인간? 어딨어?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야?
야 고차비님!
혼자 튀셨네?
저 고, 고차비님! 혼자 튀었다고?
네 혼자 튀었어요.
아, 저기 멀리서 목소리 들리네. 차비님!
차비님!
그래서 차비님, 저희 차비님 어디 갔어요?
차비님 아까 전에 뭐 님 뭐 스트리머들끼리는 죽여도 된다고요?
차비님 없어졌어요. 찾아주세요.
어딨어요 님아? 여기 어디야? 잠깐만.
어 잠시만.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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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너야
아, 어.
너야 너야 반갑다.
뭐야?
저 차비님
버리고 도망가셨어요 왜?
네.
차비님!
네.
이거 보여요?
아 보여? 어 지금 보호막이야.
자 이거 줄 테니까 얌전히 가. 이거 줄 테니까 얌전히 가.
이거 드실래요?
진짜 우리 antidote 찾으러 가자. 보내주자.
오케이, 오케이.
이 친구들 보내주자.
일단 우리 유물부터 찾으러 가죠. 유물부터 유물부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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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유물부터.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유물 유물.
유물이 총 네 개이기 때문에 하나씩 가지고 있거든요.
뒤에 따라오지 마.
어?
뒤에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안 가?
따라오지 마.
안 가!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자기 갈 길 가. 뭐한 짓거리야 이게.
가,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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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가. 아니 뭐한 짓거리야 이게.
가자, 가자, 가자. 따라, 따라, 따라.
어 잠깐만, 고차비 또 여기 있네. 누구야? 앞에 누구야? 앞에 누구야? 손들어, 손들어.
누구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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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니,
또 뵀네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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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다 앉아.
앉아 뭐해?
앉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여기 분명 유물.
남자는 무릎 꿇지 않는다.
잠깐만. 아니 여기 아니 여기 유물 유물 있었을 거 아니에요? 유물 있었어, 유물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유물.
아니, 없었어요,
없었어, 없었어. 방금 왔어요. 방금 왔어요. 이미 털려 있었어.
구라치지 마세요. 구라치지 마세요. 구라치지 마세요. 이미 털려 있었어?
아, 진짜로, 아 정말로, 아 진짜 털려 있었어요. 진짜 레알로다가.
앉아.
진짜. 아
앉아. 일어나. 앉아.
앉아, 일어나. 앉아. 앉아, 느리다. 너 느리다, 너 느리다, 너, 너, 어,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어디가. 너 누구야?
고차비 일로 와. 고차비 가만히 가만히 있어.
누구야?
고차비 가만히 있어. 고차비 서.
누구야?
고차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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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이리 와.
고차비 가만히 있어.
보이는구나. 아
나와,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와 이게 보여 보이네. 세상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차비님 여기 누가 털었어요? 누가 털었어요?
살려주세요.
네?
몰라요, 아저씨.
한 명만 한 번만 살려달라고요?
몰라요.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팀원 한 명을 데려가겠습니다.
진짜 왔는데,
이 새끼가.
오케이.
미친 거였구만.
나만 아니면 돼. 갑시다.
그래, 갑시다. 갑시다, 지누님.
다음에 보면은 또 한 명 데려간다. 가자, 갑시다, 갑시다.
그래, 다음에 또 한 번 살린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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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다음에 한번.
좋아, 좋아.
저기 꼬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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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리머 빼고 다 죽- 스트리머 빼고 다 죽여도 되거든요 지금.
어디가 어디가.
내가 앉아, 앉아,
아 그래?
앉아.
앉아, 앉아.
저 스트리머라 죽이면 안 된대요.
아니 죽이면 안 되는 아니 야 그거 안 그거 하면 안 되지.
아,
아니 미친 아니 미친 그거 안 그거 하면 안 되지. 야, 야 그거 안 그거 하면 안 되지.
진짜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거 이거 우리가 도망가. 이거 우리가 도망가. 이거 우리가 도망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그걸 허용하네. 아니 고비님 고비님 가만히 있어봐요. 꼬피님 서 있어봐요. 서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선물 줄게요.
아니.
에.
이거 맞아도 안 떨어지는데?
이거 맞춰야 돼. 진짜 맞, 맞아야 돼. 타격이 나야 돼요.
아!
어!
아, 죽어, 나 죽어.
오케이 내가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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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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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다. 꼬피님 꼬피님 꼬피님. 안돼 안돼 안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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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돼 내 거야 이거 이제. 안돼 내 거야 이제. 안돼 나 죽어 나 죽어 꼬피님 나 죽어 안돼 그만 질러.
안돼. 이 사람이 눈을 깼다. 눈을 깼다. 눈을 깼다. 눈을 깼다. 눈을 깼으니까 나를 살리겠어. 지누님 일어나. 지누님 살아나라.
어! 안녕하세요.
살아나라 머리 머리.
Hi.
적적적적적적 뛰죠.
아 잠깐만. 내지 내지.
뛰죠 뛰죠 뛰죠.
어 얘 또 뭐야 얘 또 뭐야.
뛰죠.
뭐야, 뭐야.
아니 지누님 뭐 하는 거야?
지누님! 기다려봐, 내가 살려올게, 살릴게. 지누 내가 살려올게. 기다려봐, 좀만, 좀만, 좀만 버텨요, 우리 지누님.
유물을 두고 간다면 죽이지만은 않겠다. 계속 거라.
<laughs> 여긴 또 뭐해?
뭐 계속 거라. 잡아, 잡아.
저기가 찍혔는데 왜 반응이 없어, 반응이. 내가 뒤에 저기 있다고 몇 번이나 말해. 안 돼, 안 돼. 안 돼. 지누님 왜 죽었어? 내가 몇, 내가, 어? 내가, 어? 눈도 깨고 죽였는데, 죽이고 다시 살렸는데, 지누님을. 어, 왜 죽은 거야? 이거 이럴 수 없어. 이럴 수 없어요. 너 왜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왜 누구야? 너 거기 서라!
저, 저것도 누구야?
무시해야 돼. 저거 신경 쓸 사람이 없어, 지금. 지금 신경 쓸 틈이 없다. 빨리 가서. 뭐야, 총 쏘잖아. 어, 가볍게 무시해야 돼, 지금. 어, 빨리, 빨리, 빨리. 기다려봐. 자, 이제, 다른 분 없나요? 다른 분 없나요? 다른 분! 이러면은 아무도 탈출 못하게 하면 되잖아. 그 앞에 탈출하시겠다고요? 탈출하시겠다고요? 안 돼요. 안 돼요. 좀만 더, 좀만 더. 제발, 제발, 제발. 안 돼요. 탈출이 그렇게 쉬울 것 같습니까? 탈출이! 탈출이 그렇게 쉬울 것 같아요. 탈출이 그렇게 쉬울 것 같습니까? 내가 있으면 탈출이 힘들지요. 반갑습니다. 예. 탈출이 그렇게 쉬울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 탈출 힘듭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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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 앞에 누구십니까? 그, 이번에 그 누구십니까? 그거, 그, 누, 앞에 누구세요? 그 누구십니까? 그거, 누, 그 앞에 누구십니까? 그거, 예, 예. 그 여유롭게 못 잡고 계신데, 몸에 그렇게 신경 쓰시면 안 됩니다요. 몸에 그렇게 신경 쓰시면 안 돼요.
권총 마수네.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죽었다, 죽었다.
아!
아이고, 죽었다.
아니 이거 아무도 못 나가잖아 지금. 아니 뭐야, 다른 사람들 뭐해?
빨리 가, 가!
나는 가가가 아니.
아니 살아있어.
그래요, 그래요.
네, 일단 가세요, 그냥.
어, 갈게, 갈게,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아니 왜 살아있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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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너 왜 살아?
갈게, 갈게. <laughs> 이게 뭐야? 나 왜 산 거지?
연준이 살리려다 잘못 살렸나 본데?
나 왜 산 거지?
빨리 와요! 내가, 내가 어그로 끌게, 내가 어그로 끌게, 빨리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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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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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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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게. <laughs>
<laughs> 아니 얘 또, 또.
나는 가가 아닌데. 여러분들 반가워요. 가갑니다. 우속인데요. 치킨은 제 겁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치킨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아니 저분 연준이 살리려다가 다른 분 잘못 살렸나봐.
뭐야? 나 어떻게 된 거야? 나 모르겠어.
아니
나 이거.
가그 살리려다가 유물 들고 있어서 저분 살린 것 같은데 헷갈려서.
그래? 아 그래?
아,
아, 나인 줄 알고 살린 거야?
와, 진짜.
아.
반전에 반전에.
아.
어, 뭐야?
연준이 빼고 이 번 채널로 오세요. 연준이 빼고 이 번 채널로 오세요. 연준이 빼고 이 번 채널로 오세요.
아, 왜?
연준이 빼고 이 번 채널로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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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준이 빼고 이 번 채널로 오세요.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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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흉흉흉
어 잠깐만, 차비님 유물 들고 있다. 차비님 유물 들고 있다.
너, 너.
차비님 유물 들고 있다. 이거 차비님부터 죽여야 되는데.
여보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차비님 어딨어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어? 어 뭐야! 진짜 고탑이다! 진짜 고, 진짜 진짜 고탑이다! 뭐야! 어 진짜 고탑이다! 어 진짜 고탑이다! 뭐야!
거짓말하지 마.
차비님 뒤에 뒤에 이상한 사람, 뒤에 이상한 사람, 뒤에 이상한 사람. 아 꼬피님, 꼬피님 이러고 있어봤자 득될 게 없어요. 꼬피님. 아니 님들 진정해봐요, 진정해봐요, 진정해봐요. 어차피 나갈 때 맞으면은 떨어뜨리게 돼 있어요. 어차피 마지막까지는 같이 있어야 돼요. 무기를 얻을 때까지는 다 같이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야, 다 발견됐다. 도망가봤자 소용없다.
아이고 가자. 아이고 안녕.
여기 맵에 나 어디 있는 거야? 현재 고차비 위치 십일 번.
혹시 총 드신 분 있어요?
차비님 뒤돌아봐봐요.
왜요?
저 총 없어요. 가만히 있어봐요.
오 뛴다 뛴다.
가만히 있어.
뛴다 뛴다.
아니 팀이잖아요.
어, 가, 가만히 있어.
오지마 오지마.
칼 던져, 칼 던져.
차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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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비님 동맹은 공격 못해요.
바다에 뛰어들어 네.
뒤돌아봐봐요.
저희 동맹 풀었잖아요.
저 엑스표 뛰면은 동맹인 거예요. 초록색 엑스표 동맹이에요.
F 누르면 동맹 아니야?
진짜로?
차비야?
진짜야. 연준이한테 연준이한테 에임 대봐.
풀어봐. 나이스.
동맹이잖아.
아 맞네.
차비님 뒤돌아봐봐요.
맞네, 맞네.
뒤돌아봐봐요. 아 가만히 있어봐. 뒤돌고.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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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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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아니 아니.
죽이면 되잖아.
소라 소라고도.
우리 마음 죽이면 돼 지금. 야 지누 지누 죽여 지누 죽여 지누 죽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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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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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물을 유물을 누가 들고 있나 생각을 해야지.
이 새끼 죽여. 야, 야,
연준아 유물을 누가 들고 있나 생각을 해야지 연준아. 어 연준이 동맹 나왔다. 연준이 동맹 나왔어. 차비님 차비님 연준이 동맹 나왔어요. 연준이 동맹 나왔어요.
아니 아니야 영맹 나가야지 풀 수 있어. 나가야 풀 수 있어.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나가 나가면 풀 수 있다니까.
어? 아!
일어나세요, 고차비요. 이거 어떻게 써?
<laughs>
Hi?
아니, 죽여서 살리는 게 어딨어?
안녕하세요. 제가 죽인 거, 제가 죽인 거 아닌데 님, 님 인중에 뭐 꽂혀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어? 뭐야?
연준이가 죽였어요, 연준이가. 저 아주 상놈 새끼구만.
야, 각 잡아, 각 잡아!
유물의 자국이 여기 있네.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오지 말아라. <laughs>
어이, 배신자들. 어이, 배신자들. 어이, 꼬피님. 근데 전 알고 있어요. 꼬피님이 연준이의 꼬임에 넘어갔다는 걸 알고 있어요, 꼬피님.
맞아, 인정합니다.
네.
네, 연준이가 꼬피님이 선량한데 연준이.
네. 점점 너의 말이 말처럼 들리지 않아.
맞아.
지누야. 지누야, 나 너의 말이 말처럼 들리지 않아.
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무래도 내,
난 이런 것도 주는 사람이야, 누나. 일단 연준이가 총을 가지고 있잖아. 다 같이 연준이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아, 아, 좋아.
오!
누나, 연준이 어디 갔어?
몰라. 연준이 아까 여기서 소리치던데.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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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연주, 연준아 일로 와봐. 치료해줄게. 연준아 어딨어?
버섯 내놔!
나 제세동기 있어, 연준아.
버섯 내놔!
아, 미친.
버섯 내놔! 버섯 빨리 빨리! 버섯 내놔! 죽여버릴 거야! 버섯 내놔 빨리 내놔! 빨리 내놔 버섯!
연준아 일로와. 내가 치료해줄게. 연준아 나 제세동기 있어.
버섯 내놔!
치료해줄게. 일로와.
버섯 버섯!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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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제 치료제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일로와. 치료해줄게.
아!
뒤지시고요.
야!
안돼! 돌아와! 핵이 돌아와!
야, 잡아!
핵이 돌아와! 핵이 돌아와! 안돼! 안돼, 나 감염당해! 안돼, 나 감염당해! 안돼! 돌아와, 핵이! 빨리 돌아와! 핵이 빨리 돌아와! 안돼, 핵이 빨리 돌아와! 핵이 빨리! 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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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 돌아와! 안돼, 핵이! 핵이!
야, 죽여!
어, 간다!
안 돼!
루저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안 잘 있어라, 이 루저들아!
제발! 안 돼!
안녕하세요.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저거 어떻게 하냐 김진우, 너 너희 사실 고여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아까 전에 아까 그 시청자분들이랑 할 때 알려주셨어 나한테.
저거 어떻게 알아? 어. 아 진짜?
배운 건 써야지.
뭘 할 말이 없다.
어 뭐야, 귓말로 마침 따라따라 센세님께서 지누님 제, 자동 제세동기로 죽일 수 있거든요. 꿀잼감 만들어주실 수 있나요? 라고 <laughs> 귓말 보내놨네.
아.
와, 예측 쩔었다. 어, 오졌다.